그 <clears throat> 소개받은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선 발표를 시작하기 전에 사실 뭐 그 저는 저희 프닉스가 정치 조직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공동 실천을 모임을 하시, 하는데 사실 정치 조직이 발표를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우선 들었고, 사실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주제는 현재 어, 평범한 사람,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우리가 멀리 떨어졌지만 우리가 한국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 지점하고도 같이 연결된 점이다라고 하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런 점에서 사실 이 토론회가 긴급 토론회라고 말씀했는데 지금 전쟁이 한 달이 넘어가고 있는데 그걸 가, 넘어간 상황에서 긴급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렇게 어쨌든 좌파 활동가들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더 발빠르게 토론을 조직하고, 토론을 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를 조직하지 못한 정치적 게으름에 대해서 저는 한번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이 반성을 하고 뭘 위해서 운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 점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제가 오늘 주, 발표할 내용은 사실 앞에서 발표한 분하고 많은 이, 이 의견의 차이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러시아, 그러니까 제국주의를 어떻게 보느냐의 어떤 분석의 차이는 명확하게 있을 것 같습니다. 단지 지금 발표의 내용이 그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뭐 언급은 뭐 자세하게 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레닌의 제국주의 다섯 가지 모델을 현재 그대로 적용한다는 것은 저는 타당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 부분들이 좀 있고, 그다음에 제국주의의 핵심이 독점이라고 얘기하셨는데 그 점도 좀 차이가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제가 발, 발표할 내용의 핵심 질문을 먼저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핵심 질문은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러시아의 경제 제재의 대가를 누가 치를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계급적 입장에서 명확하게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럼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로 전쟁을 멈출 수 있을까? 일부 평화, 평화주의자들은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로 전쟁을 멈출 수 있다라고 많이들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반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과연 실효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그 사람들에게 평화주, 평화를 열망하는 평범한 사람들에게 음, 러시아의 경제 제재로 전쟁을 멈출 수 없다라는 점을 세부적으로 그리고 꼼꼼하게 토, 그 설득을 시키는 작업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누구의 힘으로 전쟁을 중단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전쟁을 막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의 실천하고도 연관된 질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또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어 사실 정, 뭐 그 제국주의 연구자나 뭐 이런 거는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환경 문제를 막스, 마르크스적 관점에서 어떻게 그 분석하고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많이 다루고 있는데, 우선 어, 제국주의, 제국주의라고 하는 문제가 현대 자본주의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핵심이고, 특히 우리 어, 좌파 활동가들, 좌파 조직에서는, 조직에서는 이런 제국주의 논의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 논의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미야, 미흡하기 때문에 사회진보연대와 같은 이런 입장들이 저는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국주의적인 관점에서 이 현대 자본주의를 분석하는 것들이 어, 이론적으로도 중요하고, 그게 이제 이론이 실천을 연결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의 중요성을 다시 말씀드리고, 어, 제가 좀 약간 그 제 전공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어, 그런 부분 조금 그 새로운 내용을 얘기 전하다 보니까 조금 두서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제 발표 내용은 글이 아니라 어, 요즘에 인포 그 그래픽이 잘 나오, 나옵니다. 그래서 인포그래픽을 통해서 그 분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람들하고 우리가 운동을 하는 이유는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정치에 더 어, 정치에 그 조직하고 같이 함께 한, 활동하려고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사회에서 경제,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라고 하는 여론조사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여론조사를 맹신하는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현재 상황을 이해할 때 여론조사도 우리가 참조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여론조사에서 러시아에 대한 국제 겨, 제재 동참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찬성을 하는 것을 보고, 보고 있습니다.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주류 언론이나 지금 한국의 정부가 친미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러시아가 약국을 침략했다라고 하는 이런 점들이 사실은 그 일본의 침략을 경험한 우리나라 한국으로서는 어, 이런 어떤 약소국에 대한 입장을 사람들이 더 많이, 많이 그 지지를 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측면으로도 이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또 한편 그 러시아가 견제, 전쟁을 멈춰야 된다라고 하는 열망, 평화적인 열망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러시아에 대한 겨, 그 경제 제재가 전쟁을 멈출 수 있을까라고 하는 점을 우리는 그 세부적으로 살펴보고 설득을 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의 그런 단체들이 뭘 했냐, 한 달 동안 성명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십여 개 단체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중단, 평화적 해결을 촉구하는 시민사회 공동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여기에는 민주노총과 민주노총 본부, 본부와 민주노총 그 산하 연맹들이 그 같이 함께 행동을 했습니다. 그 여기에서 나온 그 성명서의 내용은 이 전쟁이 반인륜적 범죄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평화적인 해결을 위해서 모든 외교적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한국 정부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평화주의적인 입장에서 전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평화주의적 입장에서 전쟁을 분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국주의적인 입장에서 전생, 전쟁을 분석하는 것이 필요한데 민주노총마저도 이 평화주의적인 입장에 동참하고 있다라는 점을 좀 우리가 그, 어, 그 좀 그 살펴, 살펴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한국 정부에게 요구하는 것이 평화적인 해결을 위해서 모든 외교 조치를 취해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이 지금 한국 정부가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에 동참하고 있는 상황을 외면하고 있다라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다음에 정의당을 보겠습니다. 정의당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규탄을 한, 합니다. 그리고 이런 전쟁의 어떤 원인이 서방과 미국이 나토를 확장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그리고 그것이 전쟁의 명분이 될 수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서방과 미국, 서방과, 서방과 미국, 나토를 어쨌든 어, 언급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서방과 미국에 대해 적극적으로 그 반대, 반대하지 않는다. 그리고 경제 제재에 대한 부분이 언급되지 않았다라는 점도 좀 주목해, 주목해 볼 만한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민중의 소리를 보겠습니다. 민중의 소리는 우크라이나 정격 그 전, 침공한 푸틴의 러시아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나토의 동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강대국의 패권적 정책이다. 그다음에 푸틴의 러시아는 낡은 시대의 제국이 범한 과오를 반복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이거는 제국주의적, 제국, 제국주의 이론에 보면은 낡은 제국주의의 그 과오, 예전에 그 러시아를 찾고 있겠다라고 하는 점을 본 거는 사실 잘못된 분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경제 제재를 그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경제 제재가 실효성이 있을지 의문을 제기하고 정치적 정당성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비판하는 듯한 뉘앙스를 취하지만 실제로 경제 제재가 전쟁을 막을 수 없고 더 큰 분란을 일으킬 수 있다. 그리고 한국 정부의 경제 제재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이 없는 것도 이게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진보당은 뭐 이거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선거 국면이기 때문에 뭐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가 심각하고 뭐 윤석열 후보가 되면은 뭐 이제 어 사드 추가라든지 이제 더 이제 그 좀 더 그, 그 한반도의 그 전쟁적 긴장 상태를 더욱더 고조시킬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한편으로 이제 그 국제사회주의자인 경향의 경향의 성명서와 그 노동자 연대는 어, 제국주의 이 전쟁이 제국주의 공저, 공격이고 우크라이나인들의 자결권을 침략하는 행위이다. 그리고 전쟁의 책임이 전적으로 상호 적대하는 미국과 서방 제국주의와 러시아 간의 충돌이다라고 하는 점을 좀 명확하게 밝히고 있다라고 하는 하, 하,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요구하는 것은 나토군이 그 중부, 동부 이러면서 말, 물러가야 된다라고 하는 점과 러시아로의 무기 수송을 반대한다. 지금 미국과 나토가 뒤에서 어쨌든 우크라이나의 군비 지원을 하고 있고 무기를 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과 그다음에 대러시아 제재 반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요구를 명확하게 제기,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 만화로 보면은 한편에서 이 러시아가 나쁜 러시아가 착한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다라고 하는 게 보편적인 정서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뉴스에서 우크라, 러시아산 뭐 그 술을 그 먹지 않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이 한편으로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동정심을 유발을 하면서 우크라이나 안에서의 지배계급과 피지배계급에 대해서 그걸 구분하지 못하고 우크라이나를 또 전적으로 지지하는 입장으로 갈 수가 있고, 또 다른 편에서는 러시아 혐오주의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도 한번 우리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 다음 그림은 아까 푸틴이 러시아 제국의 영광을 되찾겠다라고 하는 점을 부각을 시키면서 아, 우리가 우크라이나의 그 젤렌스키 대통령을 일정 정도 지지해야 된다. 그래서 나토와 나토의 참여를 에 대해서는 중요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이 푸틴을 히틀러라고 규정한 것도 잘못이고, 그다음에 그 이 이렇게 규정을 한다면 거의 악의 축으로 러시아를 규정한다면 사, 사실 우크라이나를 돕고 있는 나토와 미국이 보이지 않는, 그리고 그 나토와 미국의 지원을 지지, 지지하는, 그러니까 또 다른 편의 제국주의를 지지하는 그 효과를 낼, 낼 수, 낼 수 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요구 그림은 어떻게 보면은 잘 그렸다라고 생각을 하, 하지만 제가 볼 때에는 지금 이 어, 미국을 상징하는 모습, 그 저기 독수리와 곰이 대등하지만 사실 제국주의적인, 제가 뭐 이걸 자세하게 오늘 예 설명은 못하지만 제국주의, 제국주의적인 어떤 힘의 세력 간에 봤을 때에는 지금 러, 미국과 어지, 저기죠, 그 미국과 러시아가 동등한 관계는 아닙니다. 러시아는 약한 제국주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을 좀 명확하게 어, 그 분석해내는 것이 필요하고요. 레닌은 그 제국주의라는 책에서 이거를 제국주의의 부재가 자본, 그 자본주의 발전의 최고 단계가 아니라 최신 단계입니다. 그, 그 자본, 그러니까 제국주의라고 하는 부분을 자, 자본주의적인 입장에서 봐야 된다라고 해서 자, 자본주의 발전에서 최신 버전이 제국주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다음에 자본주의에서 평화라고 하는 것은 되게 이례적인 상황이다. 전쟁과 전쟁 사이의 휴전이다라고 하는 점을 좀 다시 한번 그러니까 기억해낼 필요가 있고, 제국주의를 강대국 간의 약소국가 지배로 협소하게 이해하지 않았다. 근데 일부 사람들은 강대국이 약소국을 지배했다라고 이해하는 거는 제국주의적인 입장에서는 되게 협소한 이해다. 그리고 제국주의는 자본주의 정상 상태에서 잠시 벗어난 일탈이 아니고 오히려 자본주의 내에 그 내재적인 동학이 비롯한 결과이고, 그래서 제국주의를 규정한다면 자본주의의 강대국들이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는 서로 경쟁과 대결의 체제를, 체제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몇, 뭐 러시아가 몇몇 국가가 제국주의로, 제국주의 행태를 보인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경쟁과 대결의 체제로서의 제국주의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제국, 그럼 자본주의적 제국주의는 뭐냐? 이것도 제가 짧게 그냥 되게 많은 얘기인데, 알렉스 캘리니코스와 또 그 데이비드 하비가 제국주의는 경제적 경쟁 관계와 지정학적 경쟁 관계가 서로 맞물리는 과, 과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그런 의미에서 현재 자본주의 경제가 이윤율이 하락하는 경, 경, 상황, 공팔 년으로 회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더욱더 이윤을 확보하려고 하는 이런 충돌이 국가가, 국가 간의 경쟁으로 나타났고, 그게 지정학적 경쟁하고 맞물리는 과정에서 지금 현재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이런 상황들, 그리고 그것을 계속 그, 그 독촉했던, 촉진했던 미국의 바이든의 어쨌든 뭐 이월 달에 침공할 것 아니라 뭐 이런 얘기들이 사실은 뭐 몇몇 지배자들의 어떤 일탈 행위가 아니라 자본주의의 동학, 그리고 지금의 경제 상황이라고 하는 부분과 매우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 러시아의 상황입니다. 어, 러시아는 제일 뭐 지디피 수준에서 본다면 어쨌든 어 그래도 그 뭐 약한 그 제국주의 국가라고 얘기하지만 그래도 세, 세계의 한 십일 위 정도의 어쨌든 그, 그 근방에 있는 그 경제적인 어떤 그 상황이고, 그다음에 뭐 이거는 지금 현재 이제 푸틴이 나타 하면서 이제 그 어떻게 이제 실질적인 성장, 경제 성장이 그러니까 구십 년, 구십일 년도에 어쨌든 그 해체가 되고, 되면서 이후에 어떻게 더 경제 상황을 부흥을 했고 뭐 지금 상황 어떤지 뭐 이런 부분들이고, 그다음에 어 이천이십 년도에 미, 그 국방비 지출은 당연히 미국이 최선두이고, 그거를 나머지 국가가 그 국가의 그, 그 나라를 그 합친다 하더라도 미국을 따라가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점. 그다음에 한국에 대해서도 국방비 지출이 사실은 되게 급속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 미국과 러시아를 맞물, 맞먹고 있다라는 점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어, 군사력에 대한 부분입니다. 아까 지정학적 경쟁을 하려면 군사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러시아가 이천이십일, 뭐 러시아는 어쨌든 미국과 더불어서 강대국, 군사, 군사력에 있어서 제이, 뭐 제일의 강대국이라고 볼 수 있고, 특히 핵, 핵판, 핵 보유국의, 핵 보유국이라고 하는 점, 이라고 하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푸틴이 러시아, 푸틴이 경제 제재를 하자마자 그 다음날 선언했던 게 뭐냐면 핵무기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점이 경제 제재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 생각할, 고민할 때 이 부분을 염두, 꼭 염두에 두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러시아가 뭐 해외 상품만 팔고 해외 투자는 없다. 그러니까 직접 해외 직접 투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최근 이 년간 해외 투자의 규모도 어쨌든 미국이나 캐나다나 스위스와 같은 걸로 영역을 넓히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다라는 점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그 러시아에 대한 주요 제재를 보시면 대, 그 핵심이 이제 그 금융을 그 막는 것입니다. 스위프트라고 해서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이게 되게 중요한 어쨌든 그 자본주의에서의 금융거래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어 막아, 막아놓은 상태이고, 러시아 중앙은행이나 외, 외환고도 그 국제 금융도 거래를 금지하고, 그다음에 최근에 여기서 반영하는 되지 않, 않았지만 금거래도 지금 반, 그 금거래도 지금 중단시킨 상황이다. 근데, 근데 보, 보시면 특이한 건 러시아의 주요 제재에 동참한 나라들은 이유, 영국, 독일, 어, 한국, 영국입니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뉴질랜드도 이렇게 있고, 근데 이유 안에서도, 아, 아니, 아니, 나토 안에서도 나토의 회원국인 터키는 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미국의 어떤 영향력이나 위상이 예전보다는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러시아 제재에 어떤 나라들이 동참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러시아의 그 사업 철수를 했던 애플이라든지, 그러니까 애플이 애플페이를 결제를 어쨌든 제한했고, 그다음에 쉘이라든지 비피, 그다음에 구글, 그다음에 뭐 그 디즈니, 뭐 이런 나이키, 미국의 어떤 대표적인 다국적 기업들이, 그리고 한국에서도 삼성이나 이런 몇몇 기업들이 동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거는 한국 정부, 아니, 미국이 그 저기 미국, 그 러시아가 침공하자마자 이제 미국이 경제 제재 하겠다라고 했을 때 그 우파 언론이 보인 행태입니다. 어, 이 중앙일보가 이제 그런 걸 대변했는데, 지금 이런 경제 제재로서는 지금 러시아를 막을 수 없다. 더 큰 경제 제재가 필요하다. 그래서 장난감 총 들고 충격하는 격이다라고 해서 문재인 정부로 하여금, 문재인 정부로 하여금 빨리 제재를 하, 하게 막 만들 그 했습니다. 그다음에 어, 네, 그다음에 그렇, 그렇지만 이 미국의 아까 경제제가 그, 러, 제, 그 러시아에 대한 경제제재가 어떤 효과를 나타나고 있냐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신문을 보면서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유가가 유가가 치솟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루블화가 지금 그 다운되고 있고, 그다음에 추락하고 있고, 뭐 이런 상황들이고, 그다음에 영, 경제 제재의 영향을 보시면은 우크라이나, 아, 그러니까 러시아의 어, 밀 사, 상위 그 밀 수입국은 이집트와 터키와 같은 중동 지역의 중동 지역입니다. 여기에서 경제 제재가 만약에 한다면 이집트와 터키의 식량 그 식량 공급에 있어서 당연히 영향을 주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점이고, 그 다음에 유가가 폭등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한국에서 경유값이 치솟는 것은 러시아의 경제 제재와 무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물 노동자들이 또 그 자신들의 요구를 했죠. 이런 상황들이 과연 어 그 미국과 이제 이런 경제 제재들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은 오리가르히라고 하는 과두 재벌만 하겠다. 그리고 이제 이런 어떤 어, 지배자들의 경제, 경, 돈줄만 묶겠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과연 그런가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 전쟁으로 해서 식량 위기가 날지 말지가 아니라 얼마큼 클지, 누가 그 영향 피해를 볼지라고 하는 점을 봐야 되고, 경제 제재의 효과는 아까 애플페이가 중단돼서 평범한 노동자들이 지금 그걸 그걸 하지 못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뱅크런이 벌어지면서 루블화를 돈을 찾아야 되지 않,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러시아 노민, 노동, 노동자 인민들이 에이티엠에 모이는 이런 얘기들이 결, 들어오는 것을 봤을 때 과연 경제 제재의 효과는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배계급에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올곧이 민중들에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 아까 화물연대도 마찬가지로 삼월 이십일일에 기자회견을 했죠. 그 정부가 이 사태에 대해서 어, 저 지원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한국의, 한국의 뭐, 어, 동아, 그러니까 그 우익들은 한국이 너무 늦게 동참했다라고 얘기해서 재촉을 했다라는 점이 있고, 그렇지만 문재인은 어쨌든 러시아에 대해서 금융제재에 동참을 했고, 그다음에 스위프트 배제에 대해서도 함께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한국 자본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러시아의 경제 제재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아, 네, 네, 금방 끝나겠습니다.
네, 김민정 동지 들리시나요? 네, 네, 정리해 주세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자본, 그 자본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적극적으로 하지 않고, 왜냐면 러시아에서 공장이 있고 이런, 그러니까 또 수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인데, 그렇지만 한국 정부가 어떤 정보나 이런 거를 잘 줘서 이렇게 기업에게 타격을 받지 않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제제재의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질적인 고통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노동자 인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유가 상승이나 곡물 상승으로 세계 노동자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이데올로기적인 차원에서 러시아 노동자 및 인민들이 서방에 맞선, 맞서, 맞선 푸틴을 지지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반대의 효과도 있습니다. 또 러시아 침공에 맞선 우크라이나 지배계급에게 지지를 보내는, 또 보낼 수도 있습니다. 반대의 효과도 있습니다. 그것은 노동자 계급이 러, 러시아의 노동자 계급과 어, 우크라이나 노동자 계급이 일치 단결해서 이 전쟁을 막아야 되는데 그걸 저해하는 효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을 저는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금융세계의, 금융세계의 핵무기라고 얘기할 수 있는 스위프트가 어, 핵이, 핵, 그 이제 금융 제재가 금융세계 세계의 핵무기라고 한다면 실제로 푸틴은 지금 핵무기 사용을 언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랬을 때 이건 더 큰 재앙을 불러올 수 있다. 그래서 제재는 유혈 충돌로 이뤄질 또 다른 길이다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 그다음에 국방비도 지출을, 국방비를 지출을 계속 세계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독일이 지금 십오 년간의 군축하다가 이번에 전쟁으로 인해서 국방비를 지금 늘렸습니다. 이 상황도 우리가 봐야 되고, 그다음에 중국도 마찬가지로 국방비를 칠 점 이 퍼센트를 증, 증, 증축시켰습니다. 대만 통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렇고 일본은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의 자포리자 핵발전소를 저, 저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자신네들 후쿠시마 핵사고를 핵발전소를 보호한다는 변명으로 패트리어트 미사일이나 자위대 배치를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지금 이거는 북한에 대한 러시아, 북한이 지금 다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북한에 대한 책임을 얘기한 거는 일면적인 분석입니다. 왜냐하면은 북한과 미, 아니, 한국과 미국, 미국이, 특히 미국이 북한의 경제 제재를 풀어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어, 유사 선제 타격에 대한 것을 주요 한미 군사 연합 훈련을 벌여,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 점들을 이천이십 년에 미국 폭격기 여섯 대가 발사를 했고, 그리고 최근 그래서 미, 북한에서 북한의 러시아를 발생 바, 그 폭격한 다음에 다음 날에 이 그 무력 시위를 했습니다. 에프 삼십오의 그 스텔스 전투기를 이제 Elephant Walk라고 해가지고 훈련을 실시하면서 대북 제재도 강화하는 거, 지금 유엔에 사, 저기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점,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우크라이나의 침공하고 무관하지 않다. 그리고 대, 우크라이나 침공한 다음에 미국의 그 저기 관계자들이 대만에 가가지고 대만에게다가 군비 증강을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것을 또 얘기한 상황입니다. 지금 한국도 한국의 윤석열이 뭐 용산에 국방, 국방부를 올리는 게 신의 뭐 그 어떤 점쟁이 그게 아닙니다. 유, 우파들은 그 군, 군, 군부, 군부 세력과의 결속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벌어지는 상황이 한국 정부의 더 국방비 증, 증, 국방비 증가라고 하는 것하고도 연결되고, 이게 이제 윤석열이 이제 주요 정상국하고 통화한 거, 단지 이걸 보고서 미국이, 아니, 윤석열, 윤석열이 친미주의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중국하고의 지금 상황도 있기 때문에 단지 미국의 역, 입장만을 들, 들어서 할 생각, 저기는 아니라고 하, 생각하고 복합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층적으로 발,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에 반해, 이에 대해서 그 민, 민중들은 뭘 했냐? 그래서 그 아까 얘기했던 독일이 군비 증강, 증강하고 있다, 증강하겠다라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베를린에서 오십만 반전 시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러시아에서도 지금 안에서도 기업, 정말 엄혹한 상황이고 십오 년, 이십 년을 징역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푸틴의 정책에 반대하면 어쨌든 그런 어떤 사람들이 이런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 전쟁 반대를 하고 있고, 한국에서도 한국 정부가 단, 단순히 평화주의적 입장에서 어, 우크라이나의 침공을 반대한다는 게 아니라 한국 정부가 이 정, 전쟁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정부의 러시아의 경제 제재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더 내, 많이 나와야 되고, 제국주의 전쟁을 계급 전쟁으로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미국이 미국 그, 그 베트남 전쟁에서 베트남 국민들이 열심히 싸웠고, 그다음에 그게 이제 미국에서의 노, 그 반전 운동과 결합이 되면서 미국의 제국주의는 폐퇴시켰지만 제국주의 체제를 폐퇴시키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전쟁을 봤을 때 일국적 차원에서 국가적 차원의 전쟁이 아니라 이 자본주의 체제를 끝장낼 수 있는 계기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한국의 지배자들은 뭘 했냐? 정말 좋아합니다. 지금 미, 한국의 수출이 지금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중동 지역, 중동 지역은 통계상으로는 중동 지역에 뭐 공개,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았지만 유럽과 중, 중동 지역, 그다음에 이제 아시아 지역에 무기를 지금 판매를 지금 하고 있고 엄청나게 호황을 누리고 있다라고 신문 기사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 우리가 그냥, 그냥 손 놓고 이 전쟁은 우크라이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런 저희가 할 수 없다 그런 게 아니라 한국의 무기 수출 반대도 요구를 하면서 적극적으로 반정원 운동을, 운동을 어, 확장해 나가고 일반 평범한 사람들에게 이 전쟁의 부당성, 제국주의적인 입장에서 전쟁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어, 적극적으로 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너무 <laughs> 빨리 얘기를 했, 했는데 제가 준비한 메시지가 잘 전, 전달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좀 기, <laughs> 시간을 많이 활용해서 죄송합니다.